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간단히 얘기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선집중이요. 여기서 시선집중해서 제보자 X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동재가 들려준 음성 한동훈 200% 맞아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 사람 말이 <laughs> 모든 거에 근거야. 근데 이 사람, 자 보자고요. 대한민국 검사 말 안 듣고 그 사기범죄 전과자 말을 듣는 대한민국의 이 요상한 시츄에이션. 여기서 이 사람이 하는 말 중에서 잘 봐야 될 게 있어요. 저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2016년 노 밸류 인베스트 사건을 제가 다니던 곳에서 수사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알아요. 무슨 회사 다닌 줄 알겠네. 남부지검이죠. 이게 남부지검입니다. 이게 남부지검인 걸 어떻게 아냐? 여기 이렇게 나오거든요. 출정 기록을 보니 제보자 X는 2015년 11월 19일부터 2017년 8월 23일까지 21개월 동안 무려 206회의 출정을 나갔다. 월 10회꼴이다. 주말을 제외하면 평일에 20일가량이라고 한다면 평일 기준으로는 이틀에 한 번꼴. 와, 이렇게 꼼꼼하게까지 이거를 해주네. 더 서사를 강조하기 위한 요런 말까지 하는 거죠. 이 가운데 자신의 재판에 출석하기 위한 36회밖에 안 됐던 나머지 170번 출정한 대부분은 검사실로 나가는 것이었다. 출정 목적은 그냥 조사만 되고 있었다. 근데 여러분 이거 관련돼서요. 검사들이 사기꾼이 아니잖아요. 검사들이 사기꾼이 아니기 때문에 사기꾼들의 신종 기법을 모른다고. 그래서 범죄자들의 신종 기법을 배워. 검사들이 사기 기법을 배우죠. 근데 그러면서 와 신기하다. 어떻게 머리를 저렇게 굴릴 수 있을까? 이런 감탄을 하면서 검사들이 사기 기법을 <laughs> 배웁니다. 범죄자한테 배워야지 그걸 어디서 배우겠어. 그런데 그렇게 범죄자들한테 사기 기법을 배우면서 검사들이 뭐 성매매도 하고 그들의 치부들을 숨기고 뭐 이런 데서 같이 논다. 자, 뭐 일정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 있을 수 있겠지. 그게 지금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자, 논점이 흐려졌네요. 다시 얘기할게요. 2015년 11월 19일부터 이렇게 해서 요렇게 지금 남부지검에 왔다 갔다 했다는 거예요. 남부지검에서 2015년 11월 19일부터 요렇게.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왔다 갔다 해서 아는데, 와, 그리고 조사받으러 다니고 해서 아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2016년도 밸류 인베스트 사건을 제가 다니던 곳에서 수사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알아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어라? 이철 등 9명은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위반 및 형법상 사기 등의 혐의로 2015년 10월 30일 기소되었다.
11월부터인데? 11월부터인데 16년에 다녔는데 기소는 2015년 10월에 했는데 뭐죠? 뭐죠? 알아? 스토리텔링 하다가 시간이 안 맞았는데? 근데 이걸 대한민국 언론사 MBC에서 시선집중에선 아침에 이 사람을 중요 제보자라고 한동훈 윤석열 죽여라! 뭐 윤석열이 아니라 한동훈이죠. 한동훈 검사장 죽여라! 그러면서 <laughs> 이런 인터뷰를 하고 있어요. 이 셋업이 되고 있는 뉴스타파와 MBC 두 기사를 교차해서 봤고 이철 씨가 기소된 게 2015년 10월 31일 날 이거. 여기서 말 잘해야 될 거다. 말 잘해야 될 거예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